안녕하세요. 오십시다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여행을 바로 떠나는 건 아니지만 곧 여러분과 함께 가보고 싶은 뉴저지 여행지 10곳을 미리 소개해 보려고 해요. 이제 우리 인생의 후반전, 바쁜 일상에서 한 발짝 벗어나 자연과 도시와 바다와 조금씩 우리 시간을 채워줄 그런 여행지들 말이죠. 제일 먼저 가보고 싶은 곳 Delaware Water Gap입니다. 숲, 강, 하늘 세 가지가 한 화면에 담기는 곳. 가을엔 단풍이 절경이라 해서 꼭 가보고 싶은 곳입니다. 단순한 국립공원이 아니라 우리 일상의 자연이 주는 쉼과 위로를 되찾게 해주는 곳입니다. 오십시다 여러분도 지친 일상에 벗어나 이 조용한 숲과 강 사이를 한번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가보고 싶은 곳은 바로 Cape May입니다. 뉴저지 최남단 끝에 자리한 이 해변 마을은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곳이래요. 알록달록한 빅토리아풍 집들이 줄지어 있고 작은 카페와 로컬 상점들이 오밀조밀하게 모여 있어서 단지 걸어만 다녀도 기분이 좋아진다 하더라고요. 저는 특히 선셋 비치가 기대돼요. 햇살이 바다를 붉게 물들이고 수평선 너머로 해가 천천히 지는 풍경. 상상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에요. 가을에 가면 사람도 적고 마을 특유의 조용하고 클래식한 분위기를 더 깊게 느낄 수 있다던데 우리 가을쯤 한번 가볼까요? 세 번째로 가보고 싶은 곳은 조용하고 지적인 매력이 가득한 프린스턴입니다. 그 유명한 프린스턴 대학가가 있는 도시죠. 학문의 깊이가 서려있는 이 거리엔 시간도 말수가 줄어드는 듯한 고요함이 흐른다고 해요. 고풍스러운 석조 건물 사이를 걷다 보면 마치 유럽의 작은 대학 도시를 거니는 듯한 느낌이 들고 길 모퉁이엔 오래된 서점과 카페가 소소하게 자리하고 있다네요. 책 읽는 산책 하고 싶을 땐 혼자 또는 아주 가까운 사람과 함께라면 이 도시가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트 뮤지엄도 있고 잔디밭에 앉아 햇살을 느끼며 책 한 권 꺼내드는 여유.
이런 하루 우리도 한번 가져보면 어떨까요? 책 냄새가 날 것 같은 동네 프린스턴. 지적인 산책 우리도 한번 해봐야죠. 네 번째로 함께 가보고 싶은 곳은 음악과 예술 그리고 자유로운 기운이 흐르는 바닷가 Asbury Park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해변 도시가 아니에요. 브루스 스프링스틴이 처음 노래를 시작했던 곳, 벽화와 거리 예술, 인디밴드의 라이브 공연까지 곳곳에 자기만의 색을 가진 사람들이 살아 숨쉬는 마을이죠. 바다 앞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한쪽에선 그림을 그리고 한쪽에선 기타 소리가 흘러나와요. 흔한 해변보다 조금은 더 낭만적인 하루가 될 것 같아요. 가끔은 이런 조금 다른 공기를 마시고 싶지 않으세요? 우리도 그 바다, 그 거리 한복판에 서서 그들처럼 여유를 누려보고 싶네요. 예술의 공기 속에서 마음을 조금씩 열었다면 이제 다시 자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섯 번째로 함께 가보고 싶은 곳은 하늘과 물 그리고 절벽이 만나는 곳, Palisades Interstate Park입니다. 뉴저지 북부 허드슨 강을 따라 이루어진 이 공원은 도시에서 가까우면서도 자연이 주는 깊은 숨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공간이래요. 걷는 길 옆으로는 깎아지듯 절벽과 나무들 그리고 멀리서 반짝이는 강물이 함께 어울려져 마치 풍경 속을 걷는 기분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이른 아침이나 해질 무렵 햇빛이 나뭇잎 사이로 비칠 때 그 조용한 고요함 속에서 나 자신과 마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빠르게 흐르던 마음을 잠깐 멈추고 천천히 걸어보는 시간. 우리 함께 가서 걸어볼래요? 자연이 주는 평온함 속에 머물렀다면 다음엔 바다로 향해 볼까요? 뉴저지 해변의 또 다른 매력, 여섯 번째 여행지. 여섯 번째로 함께 가보고 싶은 곳은 도시의 감성과 바다의 여유가 나란히 흐르는 곳, 롱 브랜치입니다. 뉴저지 해안선을 따라 걷다 보면 깨끗하게 정돈된 보드워크와 세련된 카페, 작은 부티크들이 바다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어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산책하고 카페에 앉아 커피 한 잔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 어느 계절이든 바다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꼭 들려보고 싶은 곳이 아닐까요? 무작정 떠나기 좋은 날, 혼자든 둘이든 그냥 가서 바다를 바라보며 생각을 정리하고 싶은 그런 날, 저는 이곳을 떠올릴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닷바람을 한껏 마셨으니 이번엔 뉴저지 속 작은 유럽으로 떠나볼게요. 이번엔 뉴저지 안에서도 유럽풍 감성과 빈티지 감성이 살아있는 특별한 마을이에요. 일곱 번째로 함께 가보고 싶은 곳은 뉴저지 안에 숨어있는 조용하고 사랑스러운 램버트빌입니다. 작은 골목마다 antique shop이 있고 창문 너머엔 오래된 그림과 책, 그리고 시간의 냄새가 배어있는 가구들이 가득해요. 돌길을 따라 걷다 보면 낡은 간판이 붙어 있는 집들, 강가를 따라 천천히 흐르는 분위기가 마치 유럽의 시골 마을에 온 듯한 기분을 주죠. 사진보다 영상보다 그 자리에 직접 서서 눈으로 느껴야 더 좋은 곳. 이런 곳은 혼자보단 누군가와 함께 걷고 싶어져요. 말없이 나란히 걷는 순간마저 추억이 되는 마을. 여기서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만들게 될까요? 이야기들을 오십시다와 함께 나눠주세요. 램버트빌의 골목 걷다 보면 내 마음에도 빈티지한 향기가 배는 것 같아요. 그 여운을 안고 이제 다시 바다로 향해 볼까요? 여덟 번째로 가보고 싶은 것은 시간이 조금 느리게 흐르는 마을, 오션 그로브입니다. 이곳은 뉴저지 해안에 자리한 작은 마을인데요. 화려하진 않지만 그 담백함과 고요함이 오히려 마음을 편하게 해준다고 해요. 해변은 깨끗하고 한적하고 바다와 이어진 보드워크를 따라 걸으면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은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네요. 마을 안쪽에 빅토리아풍의 오래된 집들이 줄지어 있고 작은 벽돌 교회와 고전적인 카페가 그 풍경을 완성합니다.
화려한 관광지보다 그냥 조용히 바닷가를 걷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그런 날 오션 그로브가 어울리는 곳일 것 같아요. 아홉 번째로 가보고 싶은 곳은 자연 속 깊숙이 들어가 그저 숨을 고르고 싶은 곳. Delaware Water Gap National Recreation Area입니다. 펜실베니아와 뉴저지 사이 델라웨어 강이 거대한 협곡을 이루며 흐르고 있어요. 숲길을 걷다 보면 어느새 마음도 차분해지고 세상의 소음이 조금씩 멀어지는 기분이 든다고 해요. 강을 따라 이어진 트레일, 작은 폭포와 맑은 물가, 그리고 계절마다 달라지는 숲의 색들 모두 지금 여기에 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풍경들이죠. 언젠가 하루쯤 휴대폰을 잠시 꺼두고 이 숲길을 천천히 걸어보고 싶어요. 자연과 나, 그 둘만으로도 충분한 시간, 우리 그런 하루를 함께 해볼까요? 마지막 10번째로 가보고 싶은 곳은 자연과 예술이 조용히 손을 잡고 있는 곳, Ground for Sculpture입니다. 넓은 정원 속에 크고 작은 조각, 작품들이 자연스레 놓여 있어요. 나무와 풀 사이, 연못과 옆으로 예상치 못한 순간의 예술과 마주치는 그 경험, 참 특별할 것 같지 않나요? 여긴 작품을 감상하기 위해 걷는 곳이 아니라 걷다 보면 작품과 마주치게 되는 그런 공간이에요. 예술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과 이렇게 가까이 놓여 있다는 걸 고요한 산책 속에서 깨닫게 되는 곳, 그게 바로 이곳의 매력이 아닐까요? 이번 여행의 마지막 장소로 이곳을 꼭 함께 가보고 싶어요. 아름다운 마무리와 여운을 남기기에 딱 좋은 곳인 것 같아서요. 이렇게 10곳의 여행지 아직 가진 않았지만 언젠가 꼭 함께 가보고 싶은 곳들을 오늘 마음으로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곳이 가장 가보고 싶으신가요? 혹시 뉴저지에 숨겨진 또 다른 멋진 여행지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나이 들어가는 여행길에서 조금씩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 가요. 오십시다 라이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를 기다릴게요.